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이효석아카데미 채널에 무료로 공개한, 연말까지 무료로 공개한 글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큐이의 시대에서 에프이의 시대로 바뀌었다 라는 건데요. 보통 제가 연말까지 무료 혜택을 드리고 있는 글들은 중요한 공지사항이나 아니면 지난번에 제가 삼월 십칠일 날 주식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혹은 오월 십육일 날 소나기 그쳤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처럼 시장에 대한 저의 생각이 변화됐을 때 어, 많은 분들에게 저의 생각을 뚜렷하게 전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요. 처음으로 이렇게 공개적으로 저의 의견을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큐이의 시대가 아니고 에프이의 시대에 살아남는 법입니다. 자, 그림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 그림을 먼저 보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의 경제가 저점 대비 얼마나 빠르게 성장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림인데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 년 코로나 저점 대비 미국의 경제는 무려 삼십칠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숫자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코로나 때 너무나도 지디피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이것이 명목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감안한 경제 성장이기 때문입니다. 이 숫자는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가장 높은 성장률입니다. 그러니까 뭐 경기 침체 얘기했었는데 미국 경제 너무 좋은데요? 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다 보니까 바이든은 신이 났습니다. 야, 지난 오십 년 동안 실업률이 사 퍼센트도 안 되는 걸 이렇게 오랫동안 지속시킨 대통령이 있었나? 라고 <laughs> 이야기하면서 바이든이 아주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번에는 그냥 돈 많은 사람들이 더 부자가 되는 그런 정책이 아니고 전 세계에 있는 기업들의 팔을 비틀어서 야, 미국에도 공장 지어 라고 하다 보니까 미국의 공장을 짓기 위해서 소위 말하는 블루칼라들, 중산층이 굉장히 좋아지는 경기 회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바이든이 어깨가 <laughs> 지금 으쓱으쓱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상한 게 어 잠깐만 어 미국 경기 침체 온다고 그러는데 도대체 왜 안 오는 거지? 우리 이거 경기 침체 온다고 했던 사람들 반성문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질문에 대해서 지금 월가의 전문가들이 한 명, 두 명 계속 반성문을 쓰고 있는데요. 그 반성문의 내용 중에서 핵심이 되는 그림이 이 그림입니다.
자, 이 그림은요, 지난 십이 개월 동안에 미국 정부가 돈을 얼마나 썼느냐, 재정 지출이라고 하는데 그 금액들을 계속 이연시키면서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추세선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렇게 쭉 증가하는 건 맞죠? 근데 이 부분에서 이렇게 증가했던 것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문에 좀 더 돈을 많이 썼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이 추세선을 크게 넘어버린 것이 코로나 위기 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코로나 위기 때는 뭐 이런 상황이었으니까 뭐 어쩔 수 없다고 치자고요. 그런데 추세선으로 돌아올 줄 알았던 이 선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해서 육 점 칠조 달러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코로나 당시에 가장 돈을 많이 썼을 때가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칠 점 육조 달러를 쓴 거였는데, 아니 코로나 끝났잖아. 근데 뭐 한다고 육 점 칠조나 썼지? 라는 의구심이 드는 거고요. 이렇다 보니까 제가 어제 라이브를 통해서 이 설명을 드렸어요. 이 그림에서 빨간색으로 제가 색칠해 놓은 것만큼 어, 마이클 윌슨도 그렇고요, 하트넷도 그렇고요. 내가 이거 내려올 줄 알았지, 이게 다시 올라갈 줄 알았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경기 침체를 예상하지 못한 탓을 파월이나 경기나 인플레이션이 아니고 바이든에게 책임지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미국 정부 입장에서의 수입은 세금을 걷는 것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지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돈을 많이 빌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세금도 안 걷히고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은 세금이 최근에 칠 점 삼 퍼센트 와이오와이로 감소했다라는 그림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감소한 구간이 있긴 하지만 이 구간 앞에는 항상 회색선인 recession, 경기 침체가 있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에는 경기 침체도 없는데 세금이 안 걷히고 있다라는 특이한 현상인 거죠. 자, 정부는 세금을 걷어서 지출을 해야 되는데 지출은 엄청나게 늘어났고 세금을 안 걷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돈을 엄청 많이 빌려야 되죠. 이렇다 보니까 부채 한도가 이슈가 되고 있긴 하지만 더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림은 이 그림입니다. 미국 정부가 내고 있는 이자인데요. 이자 금액이 코로나 당시에는 오천억 달러였던 것이 이제는 일조 달러까지 거의 두 배 가깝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래요? 이자 내는 돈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나요? 이런 나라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높아진 금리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돈을 더 많이 빌려서 이 돈을 가지고 지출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그 규모가 육 점 칠조 달러나 된다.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는 큐이의 시대가 아니고 에프이의 시대로 바뀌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세계화의 종말과 새로운 시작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정부가 재정 지출을 통해서 막 보조금을 막 줘버리니까 이것이 소위 말하는 비교 우위라는 것이 의미가 없어져 버렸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는 미국 정부가 중국을 포함한 다른 나라에게 야, 보조금 주지 마, 이거 불공정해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알에이 법, 칩스 법안 등을 내놓으면서 엄청나게 지금 돈을 때려박고 있다라는 거죠. 이 모습을 본 다른 국가들이 입이 쭉 나왔습니다. 뭐야 미국 니네들만 저렇게 하는 거야? 뭐 이러면서 이제 입이 쭉 나오니까 미국 정부가 이번 주에 백악관 자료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니들이 먼저 시작했잖아 <laughs> 라는 겁니다. 니들이 먼저 했잖아. 그러면서 자, 이 그림은요, 빨간색 선이 직접적으로 보조금을 주는 거고요. 파란색이 알앤디를 하게 되면 세금 혜택을 주는 거고요. 주황색은 그냥 뒷돈을 꽂아주는 거고요. 노란색은 주정부에서 주는 거라고 보면은 중국은 진짜 많이 주긴 했네요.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는 안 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보면 미국은 여기가 아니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나도 돈 쓸 거야, 나도 보조금 줄 거야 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런 상황을 보고 예일대학의 로치라는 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국을 그렇게 욕하더니 아이고 이제 그나마네 그 밥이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 이제부터는 공개되어 있는 시장 중심의 세계화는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미국을 주도로 공정한 환경에서 네가 물건을 더 잘 만드니까 네가 만들어라, 내가 네가 만든 물건을 사줄게 라고 했던 그런 경쟁은 온데간데 없이 서로 보조금을 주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아, 그래서 백악관에서 나온 자료를 보니까요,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칩스 법안 그리고 아이알에이 법안이 통과된 이후로 미국에서 제조업과 관련된 건축이 엄청나게 늘어났다라는 걸 볼 수 있죠. 어마어마한 속도네요. 자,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 좀 더 명확한 것이요. 미국은 이렇게 늘어났는데 일본은 전혀 늘지 않았고요. 영국이 좀 늘어난 것 싶지만 독일도 전혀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은 미국에서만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라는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더 중요한 것이 이거예요. 미국 내에서 제조업과 관련된 공장 건설 이런 쪽으로 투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좋은데요. 나머지는 전혀 변화가 없고 유일하게 에이아이와 배터리와 관련된 쪽에서만 투자가 집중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 마치 공부를 시험을 앞두고 다른 과목은 다 포기한 상태에서 시험에 많이 나오는 영어 수학에 집중적으로 공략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을 미국 정부의 돈을 받아서 투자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림입니다. 근데 여기까지 설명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진짜 미국 너무하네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씩 웃고 있는 데가 있습니다. 바로 기업들인데요. 기업들이 미국의 보조금을 이용해서 협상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회사가 스텔란티스라는 회사예요. 스텔란티스가 공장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스텔란티스가 캐나다 정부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잠깐만, 내가 지금 계속 공장을 짓고 있는데 캐나다 정부, 어, 저기 미국 가면요, 보조금을 니네가 주는 것보다 이십 배 준다는데 어떡하지?
미국으로 가야 되나? 이런 거죠. 그러니까 캐나다 정부가 고민 고민하다가 아, 어떡하지? 쟤 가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다가 결정을 합니다. 어, 그래서 원 billion 달러를 주기로 했던 보조금을 십육 billion으로, 그래 이십 배까지는 못 주고 열여섯 배 줄게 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자, 이 그림에서 중요한 사실은요. 자, 에이알에이 법안이 통과되기 전에는 캐나다에서 보조금을 준다고 해도 이 정도 규모밖에 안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에이알에이 법안이 통과된 이후에는 이 규모가 열여섯 배나 증가했다라는 거죠. 만약에, 만약에 이 그림에서 끝났다면 아, 에이아이 법안 뭐라, 몰랐어? 칩스 법안 몰랐어? 라고 하고 끝났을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상황은 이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중국에서 보조금을 주니까 미국이 아, 얄미운데? 그러다가 나도 할 거야 라고 해버린 거죠. 근데 미국이 나도 할 거야 해버리니까 캐나다도 어? 나도 해야 되나? 라는 상황이 벌어졌다라는 것이고요. 더 놀라운 사실은 캐나다뿐만 아니라 지난주에 유럽에서도 반도체 법안을 통과시켰다라는 겁니다. 자, 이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지금 파란, 빨간색은 배터리고요. 검정색은 반도체인데요. 반도체와 배터리에만 보조금이 전 세계적으로 지난 일 년 동안 엄청나게 많이 투자됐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 달러를 천 원으로 잡고 계산했을 때 캐나다 정부에서는 이십 조, 미국에서는 팔십 조, 그리고 유럽에서도 거의 백 조 가까운 돈, 그리고 인도 십 조, 일본도 칠 조입니다. 이거 다 더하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은 거의 이백 조 원에 가까운 보조금이 폭탄처럼 쏟아지고 있는데요. 여기까지 설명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야, 또 정부가 돈을 푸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큐이의 시대와 에프이의 시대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것을 지금부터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를 통해서 네프콘 구독자분들하고 토론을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정리했던 내용인데요. 자, 이 그림을 한번 보시죠. 양적 완화라는 것은요, 큐이죠. 그래서 Quantitative Easing. 그래서, 어, 돈을, 없던 돈을 풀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것을 에프이, 그러니까 Fiscal Excess라고 표현했는데요. 과잉 재정의 시대라는 겁니다. 누가 봐도 이렇게 과잉되게 재정을 쓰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이, 이런 경쟁이 심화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양적 완화와 과잉 재정은 어떻게 다른지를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누가 주체가 되는지를 보면요. 양적 완화는 중앙은행입니다. 연준인 거죠. 그리고 에프이는요, 정부입니다. 돈이 어디서 나는지가 중요한데요. 양적 완화는요, 중앙은행에서 없던 돈을 찍어냅니다. 그러나 에프이의 시대에는요, 없던 돈을 찍어내는 것이 아니고 정부가 시장에서 빌립니다. 좋게 얘기하면 빌리는 거고 안 좋게 얘기하면 뺏어내는 거라고 이해할 수 있을 텐데, 뺏은 돈을 가지고 쓴다라는 것이 양적 완화 큐이와 과잉재정 에프이의 가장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돈으로 뭘 하나라고 봤더니 양적 완화는요, 미국 정부 국채를 삽니다. 미국 정부에게 빌려주는 셈이 되고요. 어, 좀 더 금리를 낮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갖기 때문에 누구도 예외 없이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잉 재정의 경우에는요, 미국 정부가 어떻게든 돈을 뺏어온 돈을 가지고 본인 미국 정부가 원하는 곳에만 돈을 줍니다. 보조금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전기차와 배터리 그리고 에이아이와 관련된 곳에만 돈을 집중적으로 스텔스처럼 꽂아 넣는다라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모두에게 혜택을 주는 것이 아니고요. 재정정책은 그곳에만 꽂아서 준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 돈의 출처는 없던 돈이 생겨나는 것이 아니고 시장에서 긁어와서 꽂아주기 때문에 쏠림 현상은 더 심화될 수밖에 없는 환경인 거죠. 명분도 중요할 것 같아요. 양적 완화라는 것은요, 경기가 너무 안 좋아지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면 할 수 없죠. 즉 양적 완화 큐이는 경기와 인플레이션에 따라서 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과잉 재정 에프이는요, 인플레이션, 경기 아무 관련 없습니다. 이것은 전쟁이고 안보의 문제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좀 높아진다고 해서, 금리가 좀 높아진다고 해서 멈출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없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이 얘기를 보고 야, 이거 바이든이 재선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가만 보시면 추세선을 따라가는 걸 모습을 봤을 때 이것이 어떻게 재선을 하려고 이렇게 많이 돈을 쓸 수 있다는 거죠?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플레이션에 미치는 영향은 양적 완화는 확실히 inflationary 합니다. 그러나 과잉 재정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 있는 돈을 뺏어 가지고 원하는 곳에 꽂아주는 그런 보조금을 지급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돈을 흡수한다라는 측면에서는 인플레이션을 만든다라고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 보조금을 받은 회사가 공장을 짓게 되면 그 근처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러나 이것은 시장 전체적으로 영향을 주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물론 지금 환경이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여러 가지 기후 문제가 있고 이렇다 보니까 과잉 재정과는 별개로 인플레이션을 높이는 요인들이 있긴 하지만 과잉 재정 자체만 가지고 돈 풀었으니까 또 물가가 오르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이 내용에 보시면 큐이의 시대와 에프이의 시대를 간단하게 정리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설명드린 그림을 보면서 솔직히 좀 무서운 생각도 들어요. 아, 미국이 정말 진심으로 이 상황을 대응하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어, 이렇게 높은 금리에도 불구하고 돈을 더 빌려서 에이아이와 배터리에다가 보조금을 주고 있는 데다가 이런 상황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미국 이외의 지역에서도 보조금을 주지 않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됐고, 결과적으로는 큐이가 아니고 에프이의 시대로 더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제 생각에는 큐이는 인플레이션을 봐야 되고 경기를 봐야 되고 파월을 봐야 되지만 에프이의 시대에는요, 바이든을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이 언제 끝난지, 이 안보의 문제가 언제 해결될지, 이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에프이의 시대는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서의 키워드는 배터리와 에이아이가 될 가능성이 높아서 이런 식의 쏠림 현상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라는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이야기들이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설명하는 데는 좋을 수 있으나 앞으로의 미래를 설명하기에는 부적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면밀하게 살펴보긴 해야 되지만 제가 볼 때는 큐이와 에프이는 너무나도 다르고, 지금 이 에프이의 시대에는 보조금 전쟁으로 이어져서 이 상황이 더욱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 먼 미래에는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저도 참고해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의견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